반갑습니다. 지금은 기공시대 의통입니다. 여기는 경주 외동 입실장에 있는 떡방앗간입니다. 떡방앗간에 왜 왔냐고요? 며칠 있으면 추석이지요. 추석에 송편 만들지요. 송편 만드는데 이번에는 모시 송편을 만들기 위해서 모시를 가져와서 이 지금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. 건강방송인 만큼 모시 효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모시 하면 칼슘 왕입니다. 칼슘이 많다 하는 우유에 마흔여덟 배나 있는 게 모시입니다. 그래서 칼슘이 많기 때문에 칼슘 하면 뼈지요. 뼈를 튼튼하게 한 데는 모시가 짱입니다. 허리가 아프다, 무릎이 아프다, 그러면 모시를 차처럼 마셔보세요. 뼈는 피를 만들죠. 그래서 피도 맑아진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혈압, 당뇨, 이 고지혈증, 스리고에 좋죠. 그 다음 요즘 많은 인기를 끄고 있는 비만에, 다이어트에 좋고, 산후 부종이나 이 몸이 붓는 사람, 부종에도 좋지요. 또 칼슘이 많기 때문에 이빨, 잇몸, 또 머리카락, 옛말에도 모시를 먹으면 흰머리를 검은 머리로 만든다고 했습니다. 또 칼슘은 신경 전달 물질을 형성하지요. 칼슘은 우리 몸에서 엄청 많이 필요하고 아주 중요합니다. 그 칼슘의 왕이 모시입니다. 모시는 우리나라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. 관심을 안 가져서 그렇지 관심 가지면은 이 우리 몸에 좋은 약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시기가 추석 전이기 때문에 추석 모시 송편 관심을 가지고 추석 송편을 만들어 보세요. 팁으로 모시 송편 안에 송물을 안고, 저 안고를 밤으로 하면은 더 맛이 있습니다. 밤을 넣어가 모시 송편을 만들어서 이번 추석 맛있고 건강하고 효도하고 화목해 보세요. 예, 감사합니다.